네, 다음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전국 조사뿐만이 아니라 지역 단위 조사를 할 때도 대통령 국정 수행에 대한 의견 계속 묻고 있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는 잘하고 있다 64.3%, 잘 못하고 있다 22.3%, 잘 모르겠다 13.4%인데요. 요즘 여론조사 흐름에서 다소 좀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낮아지는 현상이 관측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
최근에 이제 계속되는 안보 이슈가 있었지 않습니까? 안보 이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게 뭐 낙폭은 있습니다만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거 아닌가 싶고요.
네.
그 다음에 정당 지지도, 민주당의 정당 지지도 51.7% 거의 50%를 유지해내기 때문에 집권 여당의 견고한 지지층이 받쳐주면서 유지한다 이렇게 봐지기도 합니다.
네네. 그 부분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네네.
단지 이제 의미 있는 것은 최근에 그 바른당의 이혜훈 대표의 구설이 있으면서 그 지지층이 약간 빠지면서 자유한국당으로 약간 옮겨 탄 거 아닌가, 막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는데요.
네네네.
어쨌든 다른 타정당이 아주 아직 지지부진하다. 여전히 이슈를 끌고 가지도 못하고, 반대를 위한 반대, 뭐 이런 데 대한 식상함이 있다.
네네네.
그래서 어쨌든 그 반사의 이익을 여당 대통령 국정 지지도나 여당의 지지도 유지시켜주는 것 아닌가.
네네.
제대로 된 견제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.
네네.
수치에 나타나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국정수행에 대한 의견, 지지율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실 지금 여타조사에서는 70%대, 심한 곳은 한 80%대까지 나오다가 60%대 후반이 되니까 좀 낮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저희 data 앤 리서치가 실시한 조사에서는 꾸준히 60%대 후반의 흐름이 나왔었거든요.
네. 예. 네, 네, 그렇죠.
그리고 그러면서도 민주당 지지율은 계속 이제 50% 안팎을 드나들었단 말이죠.
예.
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타조사에서는 이게 낙폭이 좀 있어 보이지만 말씀하신 대로 민주당 지지율이 이 정도로 견고한 상황에서 다소 낮아지는 것은 그저 현재의 정국이 좀 불안하기 때문에 약간 조정되는 그런 정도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한 주 전에 우리가 했던 서울시정 조사에서는 잘하고 있다 66.3%, 한 주 지나서 64.3%, 한 0.2%? 2% 정도 빠졌거든요. 빠졌는데,
네네. 물론 서울시와 이제 경기도이기 때문에 동결 비교는 안 됩니다만, 네.
네, 뭐 다를 수 있지만 평균치가 거의 뭐 정치적 지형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다 딱히 뭐 그걸 할 건 없지만 하여튼 2% 따지면서 빠지면서 보면 저는 이제 의미 있게 보는 거는 정당 지지도입니다.
네네.
이게 더불어민주당 49.6%, 이번에는 51.7%. 그러니까 그게 받쳐주는 원인이 아닌가 그렇게 봐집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네네. 그래서 저희 조사에서는 이를테면 저희가 8월 18일 배포했던 조사 때는 60%대 후반 전체 지지율 나왔습니다만 원래 서울과 경기, 인천은 조금 타 지역보다 좀 높잖아요. 그래서 70.9% 서울, 경기 이천 71.0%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 8월 말 9월 초가 되면서 수도권에서도 약간 지지율이 빠진 현상은 관측된다라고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그렇게 큰 폭은 아니고 대통령에 대한 호감도로 좀 높았던 지지율이 약간 낮아진 그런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이고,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되면은 정당 지지율이 받쳐주고 있는 가운데 이 지지율 약화가 어떤 그 국정수행 동력에 방해가 될 정도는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어떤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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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뭐 지금 대통령께서 동분서주하고 계시지만 어쨌든 안보, 뭐 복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전히 지금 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잘 대처해 나갈지 한번 또, 앞으로 계속 지켜볼 문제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 두 개 문항 합쳐서 해석을 해봤고요.
예.
저희는 뭐 이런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 또 다음 주 혹은 다음 이슈에서
마지막으로 이제 저희들이 바른당 그 이혜훈 대표의 구술서가 오르면서 이 정계 개편의 신호가 이걸로 인해서 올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돌고 있습니다.
네,
그러니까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번 조사에서도 봤지만 그 국민의당의 당 지지율이 정체돼 있다.
네, 네,
그거는 전당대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컨벤션 효과를 못 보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차원에서 좀 의미 있게 봐야 된다.
그렇습니다.
저는 이번에 그 조사 결과를 가지고 그렇게 추진하고 싶고요.
네네네.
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그 여권의 동력에 따라서 정계 개편의 어떤 흐름으로 갈 수도 있겠다. 컨벤션 효과가 왜 일어나지 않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심 국민의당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의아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어떻게 보십니까?
글쎄 뭐 안철수 대표의 경우에는 원래 국민의당을 이끌던 핵심 인물이라는 걸 다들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분이 다시 나서서 이제 당을 장악했다는 것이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컨벤션 효과를 만들 만한 요소가 별로 없지 않았을까요?
큰 소리 빵빵 쳤었는데요. 자기가 오면은 지지도 올라갈 거라고.
네.
근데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. 여권이 지금 지지도 인기를 얻고 끌고 가는 마당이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누가 오더라도 올리기 쉽지 않을 거다. 그런 생각은 듭니다만은 어쨌든 좀 대항마로서 메시지나 좀 강하게 내고 있는데 국민 정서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거 아닌가. 그 나오는 자체의 명분이 좀 떨어진다. 이런 평론가들의 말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